반갑습니다. 비교과의 천병 취업지원실 나옵니다. 반갑습니다. 비교과 과정을 가장 예산을 많이 쓰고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부서가 아마 취업지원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교과 얘기를 계속 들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거 인정 안 되면 골치 아픈데 뭐 이런 생각, 한편으로는 아, 어찌 보면 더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 동시에 좀 양가적 감정을 좀 가졌습니다. 저희가 이번 주제로 삼은 것은 지역 산업과 동행하는을 했습니다. 동행하는 좀 캐치프레이즈를 계속 이어가고 싶어서 삼았는데요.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보고자 하는 것은 지역사회 수요기반 직무역량 강화 프로그램인데, 지역사회라고 하면 쉽게 떠올리면 어느 정도 선이 지역사회일까를 생각해보면 부울경을 지역사회로 봤습니다. 메가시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이런 이 정도 범위가 지역사회에서 있는 산업을 갖는 규모로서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역사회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있는지 뭐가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그러니까 부산 같은 경우는 뭐 많죠. 금융도 있고 항만물류도 있고 뭐 그리고 또 뭐 기타 뭐 마이스 산업도 있고, 그리고 부산에는 정말 많습니다. 근데 대표적으로 이걸 한번 건드려 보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리고 울산하면 대표 뭐 화학, 정유, 뭐 케미컬 많은 기업군이 있는데 그런 대표성 있는 자동차를 조금 다뤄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경남 같은 경우도 뭐 방산도 있고 뭐 우주항공도 있고 뭐 조선 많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성 있는 하나만 다뤄 보고자 했습니다. 컨텐츠는 다음과 같이 왜 이 직무 과정을 개설했는가 얘기를 조금 하고, 그러면 이게 우리 대학만의 무슨 강점이 있는 것인가를 조금 다뤄봐서 그럼 이 결과 이 했더니 뭐가 달라졌는가를 얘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왜 그러면 이 산업군에 대해서 직무과정을 개설했는가를 조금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왜? 잡코리아에서 취준생을 대상으로 한 2,000여 명을 대상으로 너가 면접 갔더니 뭐 물어보대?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누구나 딱 1번 보면 직무 제대로 알고 있느냐 제일 많이 물어봤다고 복수응답 중에서 1번으로 나왔습니다. 벌써 이제 그 친구들 대상으로 조사를 했고요. 또 하나는 그러면 지금 고용노동부 3월부터 5월까지 조사를 했는데 솔직히 굴지의 기업 700여 개 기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더니 입사지원서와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중에서도 저희가 삼고자 했던 부분이 죄송합니다. 이게 포인트가 안 나오네요. 이 부분입니다. 면접에서 제일 물어본 게 업무 이해도입니다. 이 업무 이해도.
어딜 가도 네가 하고자 하는 직무에 대해서 이해하냐, 이거를 많이 물어봅니다. 그러면 사실은 학생들이 이론 학교 수업을 통해서 조금 배우는 정도, 이 정도지 실제 직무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착안해서 이걸 과정을 개설했다 앞서서 그러면 직무교육을 필요하다라는 걸 알았고, 그러면 이 산업 분야는 어떻게 선택했냐. 왼쪽에 보시면 2022년도 대졸 신입사원 이제 채용 계획이 이 정도입니다라고 나왔는데, 왼쪽 회색 부분이 그러니까 2021년도에 우리가 채용을 이만큼 했고 2022년도에 빨간색만큼 하겠습니다라는 자료입니다. 여러 가지 많죠. 문화 콘텐츠부터 자동차, 제일 밑에 금융, 교육 강의까지 많습니다. 다 전체적으로 늘어났는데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모든 걸 다룰 수 없고 지역 베이스에 대해 조금 한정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정도 산업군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산업군에 대한 직무교육을 조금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랬더니 아까 서두에도 보여드렸다시피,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이제 항만물류 같은 경우는 부산, 뭐 이제 단장님 더 잘 아시지만, 은산해운 인터지스 같은 기업, 그러니까 부산의 베이스 본사를 두고 있는 기업만 해도 800여 개가 넘습니다. 대부분 이 친구를 이 기업 가거든요. 여기는 경쟁상은 부산대하고 동아대하고 뭐 대부분 이 정도입니다. 그렇다고 안 좋은 기업도 아니고, 그리고 또 이게 또 마찬가지입니다. 이 지금 물류 창고 업체만 해도 39개 있습니다. 본사를 둔 브랜치까지 포함하면 훨씬 더 많습니다. 부산만 해도 이렇고, 자동차 산업 같은 경우는 뭐 다 아시죠? 뭐 울산의 현대고, 르노코리아 같은 부산 베이스고, 그 외 1차 벤더들이 엄청 많습니다. 근데 이것뿐만 아니고 더 많은 것들이 있는데, 아까 설명을 드렸다시피 뭐 이거 외에도 이제 마이스 산업 같은 부산에서도 엄청 채용이 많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 산업군만 선정한 게 아니고 이 산업군을 얘기하고자 했던 이유는 우리 취업 지원실입니다. 애들이 취업을 전제로 하는 교육 과정이어야 되는데 채용 시장에서 수요가 계속 있는 산업군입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20년 제가 학교 다닐 때 2002년도에도 매일경제신문에 뭐가 나왔냐면 그 대석대표의 헤드라인은 뭐라 나왔냐? 고용 없는 성장이었습니다. 산업군은 계속 성장합니다. 그런데 학교 입장에서 보면 고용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 직무 과정은. 그러니까 단순하게 취업 지원실의 입장에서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산업군에 보면서 포커스를 삼은 것은 고용이 있는 성장 산업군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게 우리가 동아대학교가 무엇이 다르냐라는 얘기를 조금 하고 싶은데요. 먼저 좀 하나를 좀 열어봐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항만물류 과정 한 번만 좀 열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이게 5일간 과정을 했던 건데요. 첫 번째 8월 8일자 첫 강사가 보입니다. 눈에 띕니다. 당시 소속 김지현 선생님인데 저 계시네요. 지금은 이제 혁신지원사업단에서 열일을 하시고 계신데 그 당시에 이제 김지현 선생님이 했던 커리큘럼입니다. 5일간의 과정이고 그게 맞게 뭐 현직에 있는 선배들, 이게 우리 동문으로만 구성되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차별입니다. 동문으로 근데 계속 동문으로 하는 이유가 뭔가 이렇게 한 불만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동문은 조금 애교식 갖고 있어서 자료를 더 잘 만들어옵니다. 좀 내부 자료까지 가져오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사실 조금 소위 무대에 한번 후배들 앞에서 쓰고 싶은 욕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과시욕을 조금 활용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들에 보면 첫 번째부터 물류업도 있고 선사도 있고 그리고 항만 쪽도 있고 이런 커리큘럼으로 짜져 있다라는 게 가장 큰 강점입니다. 또 하나는 저희가 견학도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대우조선에 이렇게 현장 답습하고 이렇게 하는데 조선을 샘플로 들은 이유가 뭐 혁신원장님 더 잘 아시지만 총장님께서 워낙 관심이 많으십니다. 워낙 관심이 많으신데 왜 그러냐면 이게 또 하나의 강점인데 소위 말하는 CEO부터 우리 학교로 보면 이제 총장님부터 해서 동문들이 내부자 정보를 줍니다. 무슨 정보를 주냐? 채용 시장이 커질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시의적절한 과정을 개설합니다. 총장님 하단에서 바로 조선 과정을 바로 개설했습니다. 2달 만에. 혁신지원사업단 그때 돈을 빨리 주셔서 해결 가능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런 과정들을 할 수 있었다. 그래서 이게 또 하나의 동아대학교가 가진 차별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사실은 인사 담당자들하고 네트워크를 항상 구축을 잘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하반기에는 좀 채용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라는 정보를 많이 줍니다. 대표적으로 항만물류 같은 경우는 은산해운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회장님께서도 이제 동문이시고 해서 계속 채용이 있다는 걸 알려줘서 우리는 이제 인사부장님들하고 어느 정도 관계 차담회라든지 이 정도만 유지를 하면 우선순위로 줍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를 유지해서 항상 이게 우리 차별화다. 그럼 그분들이 원하는 과정만 개설해주면 우리는 어찌 보면 이제 상호 선순환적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사실은 좀 지역 산업 기반도 있지만 뭐 이런 과정도 있다라는 것을 참고로 해주시면 영업관리자 과정 같은 것도 개설을 했고요. 이것도 사실은 본사는 서울에 있지만 브랜치는 부산에 있거든요. 이 TO를 우리가 먹기 위해서 이 과정을 개설해서 많은 학생들이 뭐 편의점 사업부라든지 아니면 백화점 사업부라든지 여러 군데 진출할 수 있도록 이런 과정도 개설을 했고, 또 하나는 당연히 금융은 개설만 하면 100명 이상씩 신청하는 스테디셀러입니다. 스테디셀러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서울의 본사를 금융 시중이나 4대 시중은행이 있더라도 부산에 브랜치들이 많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항상 개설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하나는 이건데요. 작년에 처음 시작했는데 이것도 이제 곁다리도 하나 더 했는데 국회 우리 동문들이 잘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동문들이 직접 와서 커리큘럼을 짜줬습니다. 아까 그렇게 차별화 중에 하나 대표적인 게 이건데 실제 현직에 근무하는 그 분들과 함께 설계를 했습니다. 대표적인 설계를 저희가 3개월 동안 같이 했거든요. 이게 필요하다. 국회 과정 들어오려면 국회 비서관이 갖춰야 될 역량, 그리고 채용 프로세스, 그리고 채용은 어디에서 이루어진다, 네트워킹 어떻게 한다는 거. 6명의 비서관들이, 동문들이 평일날 못 내려와서 토요일, 일요일 내려와서 하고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석보좌관은 그 가고 싶은 그 친구를 대상으로 모의 면접도 봐주고 마지막에는 인턴 채용에서 솔직히 걸려서 또 올라갔습니다. 왜냐? 국회 비서관은 채용 이 자체가 이너서클 채용이거든요. 사실은 이 포스팅을 일반 recruiting을 통해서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과정도 우리 개설을 해서 우리만의 동문들 네트워킹을 강화하는 과정을 작년에 개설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성과를 간단하게 또 앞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성과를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이거죠. 네, 노쇼가 20% 미만입니다. 무슨 말이냐? 뭐 어떤 행사를 모집하면 학생들 온라인 신청하잖아요. 온라인 신청 가장 큰 맹점이 뭡니까? 노쇼잖아요. 당일날 안 나타나. 그래서 무엇을 합니까? 고육지책으로 스타벅스 쿠폰 줍니다. 막 이렇게 혁신지원사업에서 돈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나도 없었습니다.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대표적으로 김재현 선생님의 항만물류 과정은 노쇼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한 명도 없었습니다. 노쇼가. 그 정도로 50명을 모았는데 노쇼 40명만 선착순을 했는데 웨이팅 10명 있던 친구는 듣지를 못했습니다.
노쇼가 제로였다. 그리고 또 5일간의 과정이었잖아요. 5일간의 과정이었는데 매일매일 출퇴근 과정이었거든요. 우리 가서 드랍, 이거 이탈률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집체 교육 자체를 캠프를 가서 멀리 가서 합니다. 숙박형으로 그렇게 하잖아요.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 과정 자체가. 그게 성과다. 이수를 주는데 100% 이수한 게 이제 지연쌤 어떤 걸 했길래 도대체 100% 이수율이 있었습니까? 그런 과정, 김지연 쌤이 있는데 나중에 한번 들어, 제가 궁금해서 진짜 그런 경우도 있었고, 근데 드랍률 자체가, 이수율 자체가, 완주율 자체가 엄청 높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역으로 빨간 색깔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혁신지원사업 돈을 쓰면 항상 제출해야 되는 것이 대표적인 게 만족도 조사입니다. 모든 게 거의 90% 이상 다 만족한다라고 나타났습니다. 여러 커리큘럼도 그렇고 강사진도 그렇고 그리고 스스로 대한 교육 이후에 자기가 취업에 도움될 것이라는 모든 만족도가 90점 이상 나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한 꼭 단순하게 뭐 과정별로 있었지만 5일간의 과정을 가지고 취업이 된다라는 걸 사실은 첫 술에 배부른 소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성과도 나왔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만족도 조사 여러 가지 하는데 프로그램도 좋았습니다. 커리큘럼 구성도 좋았습니다. 그래 구직할 때 도움이 되었습니다. 라는 이 표가 있었고요. 또 하나는 저희가 사실은 진짜 저도 궁금했거든요. 이 교육과정 들은 친구들 대상으로 이 발표를 앞뒀는데 그래도 성과, 취업이 성과잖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문자를 모든 친구들한테 쏘았습니다. 이 들었던 친구들 혹시 취업팀장입니다. 문자 한번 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자신 있는 친구들 문자 오기 시작합니다. 들었던 친구는 현대자동차, 예, 실명 우리 자신 있게 하기로 했고, 현대자동차 갔다고 연락 오고, 현대중공업, 조선 들었던 현대중공업도 갔고, 그리고 저 세 번째 있는 친구가 더 재미있는 친구인데, 화성 아래에는 사실 자동차 1차 벤더거든요. 그거 문자 만드는 그렇게 있는데, 또 이 친구는 그래서 어떤 친구냐, 자동차도 들었고, 그리고 또 이게 하는 직무가 뭐냐, 직무는 또 물류입니다. 그러니까 두 과정을 두 개 들어서 그걸 가지고 똑같이 교집합이 있는 회사의 직무로 들어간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친구도 있더라. 이런 성과가 퍼포먼스지만 5일간의 과정뿐이지만 그걸 자기소개에서 녹아내고 그리고 면접에서 어필을 해서 당당히 이 짧은 기간이지만 성과가 나오더라라는 겁니다. 이게 취업이 우리가 궁극적 목표이지만 사실은 이거 말고도 이 전 단계에서 보면 이제 기업들도 대표적으로 항만물류 과정에서 이제 은산해운이라는 기업이 이제 부산에 본사를 둔 대표 삼성물류 대표 기업이지 않습니까? 양재생 회장님이 있는 거기에서도 아예 나가면 항만물류 과정을 이수한 학생을 꼴랑 5일 과정인데 이수한 학생으로 추천해 주세요 합니다. 그리고 신라교육 뭐 솔직히 듣보잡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당당한 코스닥 기업입니다. 코스닥 기업이 무슨 말이냐면 뭐 다 아시겠지만 노파심에 한번 말씀드립니다. 백화점을 기준으로 하면 백화점에 입점한 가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백화점이 심사를 통해서 입점을 시키잖아요. 똑같습니다. 한국거래소에서 심사를 통해서 입점한, 그러니까 당당히 상장한 회사입니다. 서울에 본사를 두고 있고 부산에 브랜치를 둔 회사인데 항상 물어볼 때 우리 추천을 다른 대학 안 줍니다. 우리 대학만 주는데 거기서 교육과정을 이수한 사람 해주세요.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인사 담당자 측, 그러니까 사회, 그러니까 기업 측면에서도 이런 것을 요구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이거 마지막에 좀 방점을 두고 싶으면 돼요. 한 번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겁니다. 교육과정을 며칠 듣고 이제 사실은 만족도 조사를 하면서 기타 적으세요라고 했는데, 이 친구들이 뭐 어떤 친구 샤이 보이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진로 캠프도 가고 싶었을 것이고, 그리고 어떤 비교과 과정을 듣고 싶었던 친구도 있는 반면, 적극성을 띠 있는 반면, 그리고 자기는 공무원을 계속 공부했거나, 근데 어찌 보면 이제 선회를 해서 어떤 4학년이 딱 됐는데 나는 nothing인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에 비전공자들이 이 과정을 들어서 아, 다시 한번 마음가짐을 찾는, 이것도 하나의 긍정적 효과로 성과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러한 관련 직무 교육을 통하면 이러한 것들이 어찌 보면 거시적으로 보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이런 선순환 효과를 보여지겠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다 앉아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꼭 자랑을 해달라고요. 제가 이거 만든 게 아닌데 만든 친구가 이거 한번 돌리는 모습 꼭 한번 보여달라고 해서 돌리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립니다. 네, 이런 동아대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